안녕하세요, 레드맨입니다. 오늘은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입니다. 이번 주 계좌보고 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는 23일부터 4거래일이었고요. 이번 주는 23일부터 약 45만, 마이너스 45만원 정도 손실을 기록을 했는데요. 주 단위 손실로는 가장 큰 손실이고, 제가 또 월 단위로 했을 때 손실을 본 게 지금 작년 24년 8월 이후로 매매를 다시 시작한 이후로는 이제 처음 겪는 일이에요. 그리고 아직 증시 폐장일이 되려면 월요일 하루가 남았는데 그 하루로 제 계좌가 크게 변할 것 같지는 않고, 제가 연도별로 치면은 올해 이제 약 1,000만 원 수익금이 발생했고요. 지금 거의 12월 27일 날 이날 좀 다 의미가 없고요. 그나마 이제 보고 드릴 만한 거는 어저께 제가 27일 날 한 종목을 모두 손절을 했는데요. 손절 종목은 별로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에이팩트라는 종목을 손절했고요. 사실 저는 한 요때쯤부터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. 이때쯤부터 매수를 했던 것 같고, 사실 제가 이때 수익금이 10만 원이 넘었었는데 이때도 이제 팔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때려 맞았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윗꼬리에서 전량 매도를 해가지고 약 45만 원, 마이너스 45만 원 손실 발생했습니다. 이 정도면 굉장히 선방한 손실이고요. 제가 지난번에 다음 손절 종목은 반도체에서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이렇게 해서 반도체 종목 하나 손절을 했고요. 아직 손절해야 되는 종목이 남아 있습니다. 월요일날 가능하면은 계좌를 더 이상 건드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의미 있는 이제 1,000만 원을 좀 지키고 싶어서요. 만약에 이제 손절해야 되는 종목이 좀 크게 슈팅이 나와서 제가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올라왔을 때 손절을 한다면은 이제 더 실현손익이 1,000만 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흐름상, 증시 흐름상에. 그래서 에이팩트 이렇게 손절을 했고, 이번 주 계좌는 이것으로 뭐 더 이상 보고 드릴 게 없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월 단위로 12월에 62만원, 62만 4천원 손실 기록했고요. 연도별 올해 결산입니다. 올해 결산 2024년 1,000만원 수익금 발생. 지금 보면은 그 지수가 코스닥 거래대금이 지금 6조 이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데, 지금 제가 원하는 기준봉이 계속 거의 발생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동안 이제 손가락 빠는 날이 지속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제가 손가락 빠는 날이 지속된다는 것은 상승장이 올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. 제 계좌가 이제 이렇게까지 뭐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, 이번 주는 그냥 크게 뭐 보고 드릴 것도 없고 해서 이 정도 수준에서 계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다면은 다음 주에 영상을 추가로 녹화하던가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 계좌 보고 이렇게 짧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